잠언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 함께 봉독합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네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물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읽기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입니다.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착한 행실이 이웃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지게 될 때 그 사람들이 야, 예수 믿는 사람 역시 다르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빛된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하는 사람이다. 예, 빛된 착한 행실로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잠언 칠 장을 보면 뭐 어제 말씀 계속 거의 비슷한 말씀이 또 연결이 됩니다. 육적으로 또 영적인 음녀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떤 악한 사단의 그 유혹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떤 그런 기본 원칙들을 오늘 칠 장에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먼저 볼 텐데요. 음녀의 유혹에 대해서 쭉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이제 음녀에게 이제 말씀으로 우리를 잘 지켜내면 이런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는 건데요. 음녀의 유혹이 어떤 것인가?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아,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이렇게 이제, 아, 사람들의 그 특히 젊은이들의 행동을 이렇게 지켜봤다는 거죠. 지켜봤더니 어, 칠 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 중에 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어리석은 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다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자는 분별력이 없는 자를 말해요. 그 다음에 젊은이 가운데 그랬는데 젊은이는 혈기가 넘치죠. 또 어쩌면 고집이, 자기 고집이 세고 어떤 이기적이고 그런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분별할 줄도 모르고 고집은 세고 이기적이고 자기 혈기만 믿고 행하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한 지혜 없는 자 그랬어요. 한 지혜 없는 자, 인생의 분별력이 없는 사람을 말해요. 그러니까 분별이 되지 않겠죠. 그냥 한마디로 하면 한 분별력이 없는, 혈기에 이끌리고 욕망에 이끌리는 이런 한 분별력이 없는 어리석은 자를 보았다는 겁니다. 그거 어떻게 해요? 팔 절에 보니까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발걸음이 어디로 갔습니까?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갔다는 거예요. 유혹이 있는 곳에 스스로 찾아간 겁니다. 어, 요즘 그 뉴스에 떠들썩한 게 그 젊은 청년들이 캄보디아에 돈 많이 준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갔다가 범죄 집단에 붙잡혀가지고 죽기도 하고 막 그 엄청난 고통당하다 탈출하기도 하고 아직도 탈출하지 못한 그런 젊은이들도 많이 있다고 하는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들이 간 이유가 <clears throat> 어떤 한 사람의 경우에는 고리대금을 이제 돈을 빌려 썼는데 원금을 다 갚았는데 이자를 그냥 원금보다도 거의 배나 되는 것을 그거 갚으라고, 대신에 안 갚아도 되니까 캄보디아로 갔다 오면은 그러면 내가 원금 안 갚아, 이자 안 갚아도 되고 돈을 더 주겠다. 그러니 캄보디아 다녀와라. 그래서 돈도 더 준다 그러니까 캄보디아 갔다가 아주 큰 코 다치고 죽을 뻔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캄보디아에서 이 사람들을 구출하는 사역을 하고 있는 선교사님이 계시더라고요. 그 선교사님이 딱 한마디예요. 돈 많이 준다고 등등 유혹하더라도 제발 캄보디아로 오지 말라는 거예요. 방법은 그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그 유혹에, 그 범죄 집단에 안 깔려, 안 끌려 들어가려면 캄보디아로 제발 오지 말라고. 돈 많이 준다고 솔깃해가지고 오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지금 보니까 뭐라 그러죠? 한 지혜 없는 자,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어디로 갑니까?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고 그의 집 쪽으로 갔다는 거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일 편 일 절 우리가 잘 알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예 그쪽을 멀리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지혜 없는 자, 분별력이 없는 자는 바로 그쪽으로 가까이 갔다는 겁니다. 구절대 보니까요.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점점 빛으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말씀 안에 사는 삶은 빛 가운데 사는 삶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삶이 곧 착한 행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빛이에요. 그런데 어둠은 뭐죠? 온갖 세상의 욕망은 어둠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는 얘기는 뭐죠? 온갖 세상의 욕망에 이끌리는 어둠의 세계로, 온갖 세상의 죄악이 그냥 판, 판을 치는 그런 어둠의 세계로 스스로 빠져들어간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십 절이요. 그때에 뭐 그렇게 갔으니까 당연히 그게 누가 있겠습니까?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거기 갔으니 거기 당연히 기다리고 있겠죠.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곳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안 그래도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언제든지 넘어가요. 제가 옛날에 그 이제 처가댁이 수원이 아니 그 이제 화성이니까 차를 타고 가려면 수원에서 역에 내려가지고 버스를 타고 이렇게 들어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랬고 이제 제가 그 저기 뭐야 옛날 그 수능 학력고사 저희 때인데 그거 볼 때도 수원에서 보느라고 오고 그랬는데, 어이 수원 터미널 역, 역에서 터미널 가는 그 사이에 지나가다가 깜짝 놀랐어요. 그냥 그 차 타러 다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는 바로 역하고 터미널하고 그 연결되는 길인데 아주 깜짝 놀랐어요. 뭐 지금은 터미널도 다 옮기고 다 그랬으니까 없어졌을지 모르겠는데, 가니까 이제 그 이제 유리창 해놓고 그 안에서 이제 다 여자들이 앉아가지고 그냥 아주 야한 옷 입고 앉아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 유혹하는 그 <laughs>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래 안 지나갈 수가 없어요. 터미널로 가려니까. 가다 보니까. 아주 깜짝 놀랐던 적이 있어요. 오늘 보니까 뭐라 그러죠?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거리, 광장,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뭐죠? 정신 차리지 않으면 넘어간다. 이게 지금 어떤 육적인 음녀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음녀, 사탄이 이 짓을 한다는 겁니다. 악한 사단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은 육적인 음녀와는 상관이 없잖아요. 우리는 영적인 음녀, 이 사단이 그렇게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사단이 곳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정신 차리지 않으면 언제든지 넘어갈 수 있는, 약점이 잡히면 언제든지 넘어갈 수 있는. 그래서 십삼 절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아유, 그냥 야, 너 당신 만나려고 내가 여기 있었네 뭐 이렇게 하면서 내 침상에는 여호와의 애굽의 문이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근데 놀라운 건요, 남편이 있는 여자래요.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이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이 호리는 말로 꾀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그를 따라갔다는 거예요. 이런 음녀의 길, 영적인 음녀, 사단의 유혹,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그래서 늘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고 영적으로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요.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자기 죽는지도 모르고 끌려가는 거예요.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한 것 같으니라. 새 그물에 죽을 줄도 모르고 모이 있다고 들어갔다가 잡히잖아요. 이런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십오 절도요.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왜요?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영적인 음녀 사단에 걸려들면 영적으로 죽는 거라는 거죠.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지옥 가는 거예요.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결국은 멸망의 길이라는 겁니다. 이런 음녀의 유혹, 이런 악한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오늘도 그 일 절에서부터 사 절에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일 절에 보니까요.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간직하는, 앞 일 절에 말하는 지킨다는 것은 내가 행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놓치지 않도록 말씀을 늘 내가 잘 보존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필요할 때 그 말씀이 나타나야 되니까. 필요할 때 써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저축도 하는 거 아닙니까? 말씀을 내 안에 계속 저축해야 돼요. 계속 저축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되새기고 말씀을 자꾸 간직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절에 내 계명을 지켜 살며, 여기는 이제 그 말씀으로 사는, 행하는 것을 말해요. 내 법을 눈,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여러분, 이 눈이요, 얼마나 예민하고 민감한지 몰라요. 그죠? 뭐 작은 게 뭐 들어와도 그냥 바로 반응해서 딱 눈을 감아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눈동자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 눈꺼풀이 정말 거의 동시적으로 자동적으로 반응해서 눈을 지키는 거거든요. 그것처럼 온갖 음녀 유혹에 빠질 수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겨서 그거에 상하지 않도록, 눈동자가 상하지 않도록 눈이 늘 본능적으로 보호하듯이 그 말씀이 상하지 않도록 날마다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을 귀하게 여겨서 늘 보존하라는 겁니다. 삼 절이요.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손가락에 매는 게 뭐예요? 손가락에 끼는 게 반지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저도 반지를 안 끼고 다니지만 외국 사람들은, 미국이나 외국 사람들은 결혼한 사람이 반지 안 끼고 다니면 굉장히 오해를 받아요. 결혼한 사람은 나 결혼했어 하고 반지를 끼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손가락도 못생기고 반지를 끼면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냥 안 끼는데, 예, 모르죠. 아주 그냥 비싼 거 있으면 끼고 다닐래나? <laughs> 그래도 안 낄 것 같아요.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제 아내도 그래요. 제 아내도 되게 불편하대. 안 껴요. 저희는 외국 가면 다 자유와서. 그렇게 오해를 받는데요. 여기 보니까 손가락에 매며 이 반지는 뭐죠? 나는 결혼한 사람입니다. 에? 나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결혼한 짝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반지는 굉장히 귀한 거예요. 이 반지를 소중하게 여긴다는 이야기는 배우자를 아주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고 내가 결혼한 것을 자랑스럽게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말씀도 그렇게 여기라는 겁니다. 말씀도 그렇게 영광스럽게 자랑스럽게 내가 말씀을 가지고 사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렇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내 마음판에 새기라 그랬어요. 어제 육 장에서도 그 육 장 이십일, 이십 절에서, 어, 이십, 이제 일 절에서도 마음에 새기라 그랬는데 그거는 꽁꽁 묶는다 그런 의미인데 여기는 또 다른 히브리 원어는 다른 단어예요. 다른 단어가 쓰여있는데 여기서 이 새기는 것은 그 기록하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 마음판에 아예 기록해라. 아예 각인을 해서 기록을 하라는 겁니다. 나무나 목판에 이런 거 뭐 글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워지지 않으려면 파야 되거든요. 각인을 해야 돼요. 새겨요. 우리 마음판에 아직 말씀을 새겨 넣으라는 거예요. 지워지지 않게. 그 말씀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사 절에는요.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누이, 친족은 굉장히 친밀한 관계, 아주 밀접한 관계를 말해요. 말씀과도 늘 이런 관계를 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게 뭐죠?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다 합치면, 다 합치면 어떻게든지 말씀 놓치지 말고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고 말씀대로 순종해라. 그러면, 그래서 오 절에 그리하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놓치지 않으면, 그리하면 음녀의 유혹으로부터, 악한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너희 자신을 지켜낼 것이고 이기는 자가 될 것이다. 그 말씀을 해요. 이십사 절도 봅니다. 이십사 절도요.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말씀을 귀담아 듣고 늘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삶을 놓치지 말아라. 그리하면 이겨낼 수 있다. 음녀의 유혹도 이겨내고 온갖 사단의 유혹도 이겨내고 음녀의 유혹에 빠진 결과가 사망의 방으로 들어간다 그랬는데 이겨내면 사망의 길을 면하는 복된 인생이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늘 깨어서 악한 사단이 늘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말씀 가운데 또 그 말씀 붙잡고 살기 위해서 기도 가운데 늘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서 정말 이기는 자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영적인 음녀, 악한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여 넘어뜨리려고 얼마나 눈에 불을 켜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우리를 찾아다니고 있고 유혹하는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희들이 말씀이 없어서 분별할 줄 몰라서 이런 악한 사단의 유혹에 이끌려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늘 말씀 가운데 깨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말씀을 읽고 또 듣고 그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고 늘 우리 마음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우리 삶에 말씀이 늘 간직되어 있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을 영광스럽게 여길 수 있게 하시고 말씀에 늘 순종하며 행하는 것이 복된 것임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말씀과 늘 친밀하고 말씀을 떠나 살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에 들어가는 그런 말씀과 함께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영적인 음녀 악한 사단이 온갖 수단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를 유혹해도 저희들 늘 깨어 있어서 분별이 되어지고 깨어 있어서 물리칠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정말 형통하게 되는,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를 살아갈 때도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말씀을 영광스럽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행하여서 우리에게 많은 착한 행실이 나타나고 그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복된 믿음의 사람, 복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아버지께 의탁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심령 한 심령, 가정과 자녀, 모든 삶들을 아버지께 의탁합니다. 아버지 은혜 안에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모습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병마와 싸우는 성도들 주께서 안수하시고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 명하노니 모든 육체의 질병에서 노임받을지어다, 노임받을지어다. 모든 병마를 물리쳐 주옵소서. 상한 심령들도 위로하시고 평안 주시고 여러 가지 험한 세상길 주님과 동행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날마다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순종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평안 주시고 하나님이 희망을 주시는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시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침에도 간구할 때 응답하시고 중보하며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